추워.
선생님, 선생님. 이런 데서 하면 얼어 죽어요. 선생님.
나 버리지 마.
뭐?
나 버리지.
아, 술 냄새. 아무튼 아가씨, 아, 일어나봐. 진짜 얼어 죽는다고.
나 버리지 마.
아이씨, 모르겠다.
아, 어제 얼마나 마신 거야?
일어났냐?
아저씨 누구세요? 저한테 무슨 짓 한 거예요?
아, 이런 전개일 줄 알았는데 괜히 구했어. 이런 동방예의지국에선 얼어 뒤지든가 말든가 냅뒀어야 되는 건데.
네? 여긴 술 취한 저 데리고 이런 짓도 하고 저런 짓도 하고 그런 거예요?
우리 집이야. 이런 짓도 안 하고 저런 짓도 안 했어.
그럼 옷은 왜 벗겨져 있는데요?
내가 업고 오는데 네가 토했어.
아, 여튼 아저씨가 옷 벗긴 거죠. 그럼 옷 벗길 때 다 보셨겠네요?
그렇지.
아, 저 아직 첫 경험도 못했는데.
빤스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.
네?
아, 나도 구해줬는데 이런 취급받는 거 너무 싫거든? 기분 나쁘면 신고를 하든 뭐든 알아서 하고 옷은 빨아서 널어놨으니까 여기에 놓고 가든가 해. 그리고 뭐 갈 때 입을 옷 없으면 저기 옷장에서 아무거나 꺼내 입고 가. 나 일 나가야 돼서 간다. 내가 벌써 이혼한 친구가 생길 줄은 몰랐다.
지금 싸우자는 거?
아니, 그렇잖아. 난 결혼도 안 했는데 넌 결혼하고 이혼도 하고.
누군 이럴 줄 알았나?
솔직히 얘기해도 돼?
진짜 기분 나쁜 말 할 거지만 화내지 말라는 거?
알았어, 말 안 할게.
야, 그렇게 말해놓고 말 안 하면 궁금하잖아. 뭔데?
솔직히 이혼할 줄 알았다.
야, 너 옥상으로 따라와!
아니, 그렇잖아. 네가 딱 봐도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왜 결혼한 거야?
내가 진짜 눈치 없는 친구놈 때문에 짜증이 난다.
내가 뭘? 다 풀어.
나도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?
아니?
난 왜?
진짜 기분 나쁜 말 할 거지만 화내지 말라는 거? 아니야?
내가 너냐?
알았어, 뭔데?
나 너랑 하고 싶어.
뭘?
섹스.
미쳤어? 우리가 왜?
말 그딴 식으로 하냐?
뭐가?
나 20살 때부터 너 좋아했다고. 근데 네가 지수랑 사귀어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?
알아. 너 술 먹을 때마다 얘기하니까.
와, 반응 진짜 영혼 없다.
그래서 이혼도 했으니 나랑 만나고 싶다?
그럼 안 돼?
모르겠다. 난 널 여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.
왜? 나 65F인데?
그래, 가파 커서 좋겠다.
이씨! 이래도?
왜 이래?
이래도?
아, 하지 말라니까.
너무해.
너무한 건 너지. 이혼하고 만나서 대뜸 사귀자 하는 건 호의가 계속되니까 둘린 거야, 뭐야?
나 20살 때부터 너 좋아했다니까.
아니, 그때 좋아한 거지 지금은 아니잖아.
지금도 좋아해.
뭐?
나 15년 동안 쭉 너 좋아했어. 근데 네가 날 여자로 안 보니까.
미안해.
나 너네 집에 가서 씻고 자고 그래도 너 나 한 번도 안 건드렸지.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
자는데 뭘 건드려.
진짜 싫다. 자존심 상해.
너 취했어.
하나도 안 취했어.
어. 아이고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진짜.
그래도 어르신은 다르구나. 뭐야 이거? 야. 야. 어. 일어나. 얘네 맨날 술이구만.
아, 어제 얼마나 마신 거야?
누구세요?
일어났냐?
우리 옷 왜 이래요?
어제 니들 둘이서 막 뽀뽀하고 옷 벗기고 난리도 아니었어.
그럼 어제 그런 게 너가 아니라 근데 너 누구니?
꿈이 아니었네. 저 21살 김다솜이요. 요 근처 학교 다녀요. 국문과.
아니, 유덕이랑 무슨 사이냐고.
등에 토한 아저씨?
뭐야 그게?
그럼 아줌마는요?
아줌마?
아휴.